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그 여러분의 판례 특강할 주제는 준강도의 주체를 중심으로 해서 준강도와 준강도의 기수와 미수의 구별 기준, 그 다음에 준특수강, 어, 준강도와 준특수강도의 구별 기준, 요 문제를 중점으로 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 준강도에 대한 것도요, 의외로 시험에서 자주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의도 굉장히 중요한 강의니까 잘 관심을 기울여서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준강도의 주체에 대한 이천십사 년도 판례입니다. 이 판례 번호는 이천십사도 이오이일 판례입니다. 자, 이 판례의 요지를 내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이 판례 요지는 준강도의 주체는 절도범이고 절도죄의 객체는 재물이다. 피고인이 술집 운영자 갑으로부터 술값의 지급을 요구받자 갑을 유인 폭행하고 도주함으로써 술값의 지급을 면하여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고 상해를 가하였다 라고 해서 검사는 강도상해로 기소했어요. 그런데 우리 대법원 판례는 이 준강도가 상해라는 것이 아니다. 예, 준강도와 상해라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강도상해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 나머지 부분 보게 되면 원심이 인정한 범죄 사실에는 그 자체로 절도의 실행에 착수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음에도 준강도죄를 적용해서 유죄로 인정한 원심 판결에는 준강도의 주체에 관한 법리 오해의 잘못이 있다. 자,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자, 들어보세요. 어, 여러분, 준강도의 주체는 절도, 즉 절도의 실행에 착수한 자입니다. 물론 이 절도는 단순 절도, 야간 주거침입 절도, 특수절도를 모두 포함하는 뜻이죠. 그래서 절도의 실행에 착수한 자가 체포를, 재물의 탈환을 항거하거나 체포를 면탈하거나 죄적을 인멸할 목적으로 폭행 협박을 했을 때 그때 준강도죄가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준강도죄는 목적범이죠. 목적범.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준강도의 주체는 절도이고 절도죄의 객체는 뭐예요? 재물입니다. 재물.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어, 술을 훔치려고 들어가서 술을 훔쳐 나오다가 주인에게 적발돼가지고 재물의 탄환을 항거하거나 체포를 면탈하거나 증거를 인멸할 목적으로 주인을 폭행 협박했다면 그것은 분명히 준강도가 성립하고 그 과정에서 주인에게 상해를 입혔다면 준강도가 상해를 한 것이니 강도상해죄가 성립하는 게 틀림없어요. 근데 이거는 술이 아니라 뭐야? 술값이에요. 술값. 술값은, 술은 재물이지만 술값은 재산상 이익입니다. 근데 준강도의 주체는 절도이고 절도죄의 객체는 재물이란 말이에요. 더군다나 이 경우는 이 절도가 아직 실행에 착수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술값의 지급을 면하려고 그것은 아직 절도의 실행 착수에 이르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술값의 지급을 면하려고 술값 지급을 요구하는 주인에게 폭행 협박을 했다. 그건 적어도 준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준강도가 상해란 것도 아니니까 결국 강도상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본 겁니다. 이것이 이 대법원 판례의 핵심 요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준강도의 기수 미수의 구별에 대한 우리 대법원 판례입니다. 이 판례는, 이 판례는 이천사 년도 이천사 도 오공칠사 전원합치 판결입니다. 예, 과거의 입장을 바꿨던 거죠. 바꾼, 바꿨다는 거죠. 자, 그런데 과거에는 그, 이 준강도의 기수 미수를 갖다가, 예, 준강도의 기수 미수를 갖다가, 갖다가 뭘 기준으로 판단했느냐? 바로 폭행 협박이 기수냐 미수냐, 이걸 가지고 판단했던, 했었는데, 어, 이 대법원 판례가 새롭게 어떤 내용으로 바뀌었냐면, 준강도의 기수 미수는 절도가 기수에 이르렀는지 아니면 절도가 미수에 그쳤는지 이걸 가지고 구별하겠다는 거죠. 즉 절도의 기수 미수를 가지고 구별하겠다는 거예요. 예, 바로 이것이 이 판례의 핵심 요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도둑놈이 도둑질하러 들어갔다가 무사히 물건을 훔쳐가지고 나오다가 주인한테 적발돼가지고 그 재물의 탄환을 항거할 목적으로 주인을 폭행했다. 그러면 이건 이미 절도가 기수에 이르렀으니까 준강도도 기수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만약에 도둑놈이 남의 집에 들어갔다가 밤에 남의 집에 들어갔다가, 이건 야간 주거침입 절도죠. 야간에 주거 침입해서 물건을 물색하다가 주인에게 적발돼가지고 주인이 붙잡으려고 쫓아오니까 예, 체포를 면탈할 목적으로 주인에게 폭행을 했다. 그러면 그것은 아직 물색행위가 시작됐지 재물을 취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절도는 미수에 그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체포를 면탈할 목적으로, 즉 붙잡히지 않으려고 주인을 폭행했다, 협박했다. 그것은 준강도도 미수에 그친다. 이런 뜻입니다. 예, 준강도도 미수에 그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말하자면 준강도의 기수미수는 절도가 기수에 일어났는지 아니면 절도가 미수에 그쳤는지 이걸 기준으로 판단하겠다. 이것이 우리 대법원 판례 입장이다. 그렇죠. 이것이 바로 우리 대법원 판례 입장이다. 자, 이것이 바뀐 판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준강도에도 단순 준강도 그리고 준특수강도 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이 준강도라는 것은 강도에 준해서 처벌한다. 준특수강도는 특수강도에 준해서 처벌한다. 그런 얘기인데, 그러면 강도에도 단순강도의 준강도와 특수강도의 준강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단순강도의 준강도와 특수강도의 준강도는 어떻게 구별할 것이냐 이게요. 어떻게 구별할 것이냐. 자, 그 구별 기준에 관한 또 대단히 중요한 판례가 바로 이천칠삼도 일오오삼 전원합치 판결입니다. 이 판례의 요지를 어, 읽어드리겠어요, 여러분. 절도범이 처음에는 흉기를 휴대하지 아니하였으나 체포를 면탈할 목적으로 폭행 또는 협박을 가할 때에 비로소 흉기를 휴대 사용하게 된 경우에는 형법 제삼백삼십사 조 이에 의한 준강도, 즉 특수강도의 준강도가 되는 것으로 해석해야 할 것이므로 처음에 흉기를 휴대하지 않았던 절도범인이, 절도범인 피고인이 체포를 면탈할 목적으로 추적하는 사람에 대해서 비로소 흉기를 휴대하여 흉기로서 협박을 가한 소인은 특수강도에 의한 준강도로 처단해야 한다. 예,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말하자면 단순강도의 준강도냐 아니면 특수강도의 준강도냐 하는 이 구별은 폭행협박의 태양, 폭행협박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즉 폭행협박이 만약에 맨주먹으로 폭행을 하고 어 그냥 뭐 맨입으로 협박을 했다. 그럼 그것은 단순강도의 준강도가 되겠지만, 만약에 흉기를 써가지고 뭐 칼이나 망치나 또는 깨진 맥주병을 가지고 협박을 했다. 또는 폭행을 했다. 그럴 때에는 바로 특수강도의 준강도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준강도의 주체는 절도, 즉 절도의 실행에 착수한 자인데 절도죄는 재물을 객체로 한다. 재물만을 객체로 하는 게 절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준강도가 아니, 그, 저, 저 술값의 지급을 요구하는 술집 주인을 주먹으로 폭행했을 때, 그래서 상해를 입혔을 때, 이거는 준강도 상해가 아니다. 즉 강도 상해죄가 아니다. 왜? 절도의 객체는 재물이고 준강도의 주체는 절도범인데 준강도의 주체는 결국 재물이 되는 거예요. 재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준강도가 술값이라고 하는 재산상 이익을 면하려고 주인을 폭행했을 때는 그것은 적어도 준강도는 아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준강도에도 기수와 미수가 어, 구별되고 미수험처벌 규정이 있는데 그때 준강도의 기수와 미수의 구별은 절도의 기수, 미수를 구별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절도가 기수에 있으면 준강도도 기수, 절도가 미수에 그쳤으면 준강도도 미수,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준강도에도 준강도와 준특수강도가 있는데 단순강도의 준강도, 특수강도의 준강도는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할 것이냐? 바로 폭행 협박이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졌는지 폭행 협박의 태양에 의해서 구별한다 이 말이에요. 폭행 협박의 태양에 따라서 구별한다. 그래서 만약에 맨주먹으로 쫓아오는 주인을 폭행했다. 쫓아오는 시민을 폭행했다. 예, 도둑놈이 도망가다가 맨주먹으로 만약에 쫓아오는 사람을 폭행했다 그러면 단순강도의 준강도가 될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그 쫓아오는 사람을 칼이나 망치나 깨진 맥주병을 가지고 흉기를 써서 폭행을 하거나 협박을 했을 때는 그것은 특수강도의 준강도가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준강도의 중요한 판례들을 중심으로 강의를 했는데요. 준강도도 시험에서 종종 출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 또 다음 강의 때까지 어, 저 잘 지내고요. 또, 음, 그 여러분 항상 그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음 강의 때까지 여러분 안녕.